조용하고 편안한 승차감뿐만 아니라 탄소 중립으로 환경을 보호하고 다양한 경제적인 절감 혜택까지 누릴 수 있는 이십 인승 어린이 전기 통합버스 세레온에 대한 문의가 매일 쏟아지고 있는데요. 일억 원에 가까운 보조금을 받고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자체별 전기차 보조금이 상이하지만 보조금 외에 판매사 자체적 특별 프로모션 할인까지 모두 더해지면 실구매가 사천만 원대부터 구매 가능한 세레온 전기버스는요. 어린이 통합버스 운영을 목적으로 개발된 차량인 만큼 어린이 보호를 위한 여러 안전기능, 그리고 장시간 운전의 피로도를 덜어드릴 수 있는 편의사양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린이 전기 통합버스 세레온은 운전자를 포함해 총 이십 명까지 탑승 가능한 중형버스로 전기모터로 구동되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어요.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외관이 돋보이는 차량 전면부에는 엘이디 타입의 전광판이 부착되어 있어서 외관에 지저분하게 스티커를 붙이실 필요 없이 원하는 문구를 입력해 기관을 홍보할 수 있는 수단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아요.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고장력강 full monocoque body를 채택해서 추돌로부터 안전한 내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백이십사 킬로와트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서 일 회 충전만으로 삼백구십 킬로미터까지 운행 가능해요. 급속 충전 시 약 팔십 퍼센트까지 사만 원 초반대 비용으로 충전 가능하기 때문에 내연기관 차량 대비했을 때 경제적인 절감 효과도 굉장히 큰 차량입니다. 전동식 스윙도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잔고장 발생률이 낮고 편안하면서도 안전한 승하차를 제공하고 있고요. 차량의 A필러 옆 부분의 창문을 확장해서 사각지대 시야를 확보해 더욱 안전한 운행이 가능해요. 고급스러우면서도 세련된 요트 바닥재로 차량 바닥을 마감하였고요. 탑승객의 편의를 위한 좌석은 고급 인조가죽으로 안정감이 느껴지는데요. 시트 reclining 기능을 적용해 더욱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합 관제 시스템을 통해서 차량의 배터리 잔량과 배터리 상태, 주행거리, 평균 주행속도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해서 차량 운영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고요. 버스 이동 경로를 최적화해서 연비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 년 무제한 보증 서비스와 소모품 무상지원 서비스, 차량 고장 시 대차 서비스까지 모두 챙겨가실 수 있는 세레온은 현재 보조금이 빠르게 마감되고 있으니까요. 고민만 하셨던 사장님들께서는 전국 일 위 우수공식 대리점 아이엠이브이로 빠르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